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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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틴스타입니다.
저는 엘레이터예요.
에디예요.
자, 오늘은 우리가 건담 엑스포 행사장을 다녀왔는데요.
네.
그러면서 짜잔 하나씩 이렇게.
안녕.
자, 요거는 에디 거고요.
네.
알라디타 거예요.
예, 알라디타가 고른 거고요. 자, 오늘 얘기 나눠볼 책은 바로 건담 카탈로그 북입니다.
음, 카탈로그.
예, 이게 어, 좀 에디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또 하나잖아요.
네.
음, 에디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네, 이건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이천십육 년 카탈로그를 샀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근데 이게 이천십칠 년까지 나오고 나서 안 나오는데 그 이유는 이걸 사 보시면 알 겁니다. 네, 여기는 거의 모든 종류의 건담이 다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신제품을 맨 앞에 소개를 하는데 신제품이 이천십육 년도에 나온다는 것 뿐이니까 이게 이천십칠 년도마다 계속 나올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용량이 커져갈 수밖에 없는데 계속 늘 수가 없다 보니까 이천십칠 년 나오고 나서 이제 안 나오고 있는 이 책입니다. 네.
음, 어떻게 보면 우리 옛날 이제 카탈로그 북들 뭐랄까요? 그냥 인덱스 이런데 그냥 모아놓은 건데요.
네.
잠깐만 봐볼까요?
자, 이제 건담 카탈로그 북이고요. 에디가 아주 애지중지 좋아했던 책이라서 이렇게 비닐로 씌워놓고 여기 인덱스까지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건담은, 어, 건프라, 건프라의 모델은 제일 큰 퍼펙트부터 마스터, 그 다음에 이제
음. 네. 피지랑 거의 스-, 크기가 똑같죠.
네, 피지, 엠지, 뭐 에이치지 이런 좀 그렇게 지금 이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알지.
그래서 요 카탈로그 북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제품들을 표현을 해놓고 있, 있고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십칠 년도에 십육 년도 카탈로그를 구매한 이후에 그 다음 시리즈는 나오고 있지 않다는 거.
네.
예, 그게 좀 조금 안타깝네요.
네.
그래서, 음, 음.
그리고 여기 잠깐 보자면 이게 구형을 보면은 혹시 건프라 이 시리즈 맨 처음이 여기 있는데요. 지금 이거는 요거. 이게 보면은 천구백팔십 년도에 나왔어요. 이제 그래서 사십 주년 행사를 하더라고요.
일단 이런 카탈로그 북이 있고, 우리 남자, 어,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할 만한, 그리고 이제 건담 건프라 가지고도 이렇게 유튜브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가 봐요.
네. 음. 네.
오늘 행사장에서도 유명 이제 건프라 유튜버들이 오셔가지고 또 방송도 진행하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매년 건담 이제 엑스포를 하는데요.
네.
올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축소된 분위기예요. 어떻게 보면은 못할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하긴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에디와 알라디타가 하나씩, 음,
네. 또 그 스탬프 같은 걸 찍어서 경품을 항상 줬는데 그 전에는 약간 스탠드나 좀 건담도 좀 많이 줬었어요.
네.
근데 이번에는 거의 엄청 그 많은 룰렛 중에서 딱 네 개 구슬만 이제 건담을 주는 그런 거여서 되게 약간 실망스러웠던, 네.
네, 오늘 좀 행사가 많이 축소됐었죠. 그래서 어쨌든 이 건프라 카탈로그가 또 이렇게, 음, 좀 이천이십 년이라든지 계속 이렇게 좀 주기적으로라도 좀 나오면 상당히 요것만 보고도 이제 대리만족하면서, 근데, 어, 인터넷에서 사실 보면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음,
음. 네, 거의 똑 유튜브 보면은 그 다 똑같이 이렇게 조립하는 것부터 이제 딱 리뷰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진짜 딱 조립하고 싶으신 분들만
네, 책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제 책이 이렇게 이제 안에 있는 제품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형식입니다.
네, 네,
자, 건프라, 어쨌든 건프라, 건담에 대해서 입문을 한다거나 좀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구매해서,
네,
음.
근데 상당히 가격이 좀 고가죠.
네, 잠깐, 네, 네, 이게 얼, 음,
예, 그때, 예, 에디가 그 당시에 삼만 삼천 원, 예, 좀
분량이 많다 보니까.
음, 네,
상당히 고가의 어떤 카탈로그 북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제품에 대한 특징이라든지, 예,
네. 아, 또 이게 제가 그때 코팅을 여기 했어요.
네,
네, 원래 이게 없어가지고 거의 잘 찢어져서 이런 큰 책들을 이렇게 코팅도 좀 해봤는데, 네, 많이 낡았어.
음, 음, 네, 어, 네, 이렇게 뒷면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건담 추억의 건프라 카탈로그.
네.
여전히 좀 키덜트라 그러죠. 나이 드신 우리 아저씨, 삼촌, 형아들도 예, 건담을 계속 건프라 모델을 만들고 상당히 그 파츠, 부품들에 대한 그런 정밀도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나쁘지 않은 제품이라 음, 좀 치매 예방?
네. 네. 네.
뭐 이런 <laughs> 효과도 조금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음. 음.
그래서 물론 이제 일본산 제품에 대한 불매 운동이 있어서 그건 또 개인적으로 어떻게 또 받아들일지 모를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제품에 대한 단순 취미 활동이라든지 이런 한번 또 권장해보고 관심 가져볼 만한 아이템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자, 오늘 얘기 나눠본 책은 건프라 카탈로그였습니다.
네.
다음에 또 재미난 책 이야기로 만날게요. 안녕!
안녕.